게이머라면, 아니 살아가면서 한 번쯤 들어본 그 게임 철권이 여덟 번째 신규 시리즈로 아케이드판 기준 무려 구 년 만에 찾아옵니다. 오는 이십육 일에 발매된다고 하는데요. 전작까지 너무나도 높은 진입장벽으로 인해 많은 게이머들이 고개를 저었던 악명 높은 게임이기도 하죠. 사실 철권뿐만 아니라 모든 격투 게임이 그렇습니다. 고인물들이 굉장히 많고 게임 장르의 역사가 오래된 만큼 처음 하는 게이머들이나 라이트한 게이머들에겐 길게 즐기기 어려운 게임이죠. 작년에 발매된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의 경우에는 이를 오픈 월드라는 최신 게임 장르와 함께 신규 조작법을 도입해 그 진입장벽을 낮춘 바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철권 팔은 어떤 방법으로 이 진입장벽을 낮췄을까요? 최근 격투게임의 최고 관심 포인트가 이 장벽 낮추기인 만큼 나름의 방법을 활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격투게임 초보자이자 격투게임 뉴비 그 자체인 프느느가 언제나 여러분 덕분에 감사하게도 게임을 미리 받아 플레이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초보의 시점에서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철권 팔의 비주얼은 흠잡을 곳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편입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사용한 만큼 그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죠. 현실적인 그래픽을 그리면서도 과도한 모션이나 캐릭터 표정 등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놀란 점은 텍스처 디테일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전작뿐만 아니라 묘하게 일본 게임들 대부분이 이 텍스처 해상도에 의외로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편인데요. 이런 현실적인 그래픽을 보여주면서도 옷만 뭉개진다거나 갑자기 퀄리티가 낮아 보이는 경우를 흔하게 찾아볼 수 있었죠. 이번 철권 팔으로 오면서 확실히 이 텍스처 해상도만큼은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들의 피부 퀄리티나 의상 퀄리티 역시 확연하게 좋아진 만큼 생동감이 더 많이 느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생동감 이야기가 나와서 말입니다만 이번 작은 확실히 어, 캐릭터 표정이 엄청 다양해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타격 시 보여지는 표정의 디테일이 굉장히 리얼하죠. 얼굴을 맞으면 찌그러진 표정을 짓는다거나 캐릭터가 가진 성격과 순간의 감정이 확실히 뿜어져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죠. 거기에 격투게임 최고봉 중 하나라고 할 만큼 타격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큰 이유는 브이에프엑스와 모션의 디테일이 한몫하고 있었죠. 때릴 때, 맞을 때, 특수한 기술이 들어갈 때를 게이머들이 확실히 인지하고 반응할 수 있게 모션 자체를 크게 설정하고 이펙트를 각 캐릭터의 특성에 맞게 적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디테일한 표정 묘사와 얼굴 그래픽, 이런 모션과 브이에프엑스가 합쳐져 철권 팔만의 디테일이 살아나는 느낌이었죠. 개인적인 감상입니다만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살아난 캐릭터일수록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는 맛이 더 생겨나지 않았나 합니다. 옷이나 헤어스타일 변경을 통해 캐릭터를 정말 어, 환상적으로 꾸며줄 수 있었던 전작들에 이어 이 재미를 잘 살려냈죠. 의상의 가짓수나 캐릭터별 특수 복장이 현재까지는 조금 더 다양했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만 그럼에도 확실히 보이는 맛이 있으니 꾸미는 맛도 있었죠. 철권 팔의 비주얼 부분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설득력 있는 캐릭터 묘사라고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외형적으로나 스토리적으로나 이 게임은 이십일 세기 사람으로서 따라가기 어려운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든 오빠들을 주먹과 발로 때려잡는데 그게 곧 현실 세계의 권력의 상징이라는 점은 예. 자, 그런 만큼 유저들을 설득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가기 어려운 아스트랄한 설정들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이 게임의 비주얼은 전작까지는 솔직히 따라가기 어려웠던 B급 감성의 이야기와 캐릭터들을 충분히 따라갈 수 있게 만들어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한 표정 묘사가 정말 압권인데다가 언리얼 엔진 파이브 특유의 고퀄리티 그래픽이 더해져 생동감 넘치는 게임이 되었으니까요. 특히 마샬로우 같은 원본이 된 캐릭터의 표정이 생각나는 그 열받는 표정은 압권이었습니다. 고스트 배틀에서 높은 레벨 때 로우를 만났는데 진짜 패드를 던질 뻔했죠. 철권 팔의 게임 플레이는 정말 많은 변화점을 가져가고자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철권 시리즈와는 방향이 많이 바뀐 것을 몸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말이죠. 솔직히 말해서 이전작들은 시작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조작법이야 익히면 그만이긴 합니다만 기본 시스템조차 어떤 기준으로 발생하는지, 내가 어떤 상황인지 인지하기도 전에 맞아 죽었으니까요. 특히 일정 체력 이하가 되면 발동하는 레이지 시스템의 경우는 내가 지금 레이지한 건지 아닌지 알기 어려웠죠. 이번 팔 편의 개선점은 이런 자잘한 시스템부터 손보는 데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앞서 이야기한 레이지 상태에 돌입했다라는 것을 보다 명확하게 알려줄 뿐만 아니라 레이지 드라이브라는 시스템을 삭제하고 히트 시스템이라는 새로운 게이지를 활용한 공격기를 추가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카운터 이펙트 표시 강화나 태클거리 증가 등 기본적인 개선이 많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전부 제대로 사용해본 <laughs> 기억은 없습니다만 아무튼 팔 편은 친구들과 플레이했던 칠 편과는 확실히 다르게 보이는 것만 신경 쓰며 플레이할 수 있게 바뀌었더군요. 자, 그렇다면 새롭게 추가된 컨트롤 스타일과 함께 신규 시스템 히트 게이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가장 먼저 이번 팔 편에서 두 가지 스타일을 지원합니다. 전통적인 조작 스타일인 아케이드 스타일과 전작에 있었던 이지 콤보 모드가 강화되어 보다 쉽게 콤보를 이어갈 수 있는 스페셜 스타일로 나뉘죠. 자, 그렇다면 새롭게 추가된 컨트롤 스타일과 함께 신규 시스템 히트 게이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스페셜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캐릭터 시그니처 공격 버튼, 공중 콤보 버튼, 하단 공격 및 잡기 버튼, 상대의 공격을 받아칠 수 있는 파워 크러쉬 버튼 네 개와 히트 버튼 하나까지 총 다섯 개 버튼을 방향키와 섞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중 콤보 성공 시 자동으로 상황에 따른 콤보 공격이 발생하게 되고 시그니처 공격은 방향키에 따라 간단한 견제기나 콤보 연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서 아케이드 조작 모드보다 콤보를 이어가고 화려한 기술을 리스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확실히 이건 재미있는 포인트가 아닐까 합니다. 한번 해보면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초보들은 이어가기 어려운 콤보들을 직접 때려넣는 맛을 느껴볼 수 있죠. 버튼 두 개 정도만 섞어서 사용하면 마치 고수가 된 기분을 느껴볼 수 있다고 할까요? 거기에 주먹, 킥 같은 식으로 분리되어 간소화된 것이 아니라 콤보, 시그니처, 하단 및 잡기 같은 식으로 나누어져서 대전의 피로가 적어졌습니다. 기존에는 적에게 넣을 콤보나 command를 모두 머릿속에 집어넣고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하는지 숙지를 마친 다음 상대의 움직임을 보고 그때그때 command를 맞춰서 사용하는 식이었다면 스페셜 스타일은 상대 움직임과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버튼만 누르면 콤보나 command가 나가는 식이니까요. 격투게임 초보로서 이런 스타일의 전투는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액션 게임의 감각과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죠. 기존에는 상대 무빙, 대응, 공격 순이었다면 상대 무빙, 대응과 공격으로 사고 단계 자체가 짧아져서 게임에 숙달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한계점은 명확합니다. 공중 콤보 외에는 자연히 이어지는 콤보 자체가 적고 상대의 공격에 유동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어려운 편이죠. 본격적으로 아케이드 스타일에서 제공하는 여러 command를 섞어가며 사용해야 흔히 말하는 이지선다를 상대에게 걸 수 있더군요. 이번 신규 모드 고스트 모드를 체험해보면 확실히 이 스페셜 스타일의 한계를 느낄 수 있는데요. 고스트 모드는 유저의 행동이나 기술을 학습한 에이아이를 인터넷상에 공유해 오프라인으로도 씨피유가 아닌 다른 유저들과 대전을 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등급이 낮은 단계의 고스트들과 대전하다 보면 손쉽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지만 상대의 등급이 올라갈수록 상대 공격에 대응하거나 내 공격을 이어나갈 수단이 굉장히 부족한 것을 느낄 수 있거든요. 해서 확실히 자연스럽게 유저들을 아케이드 스타일로 익숙해져가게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 들어온 유저들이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스페셜 스타일이라는 조작 타입을 사용하게 해서 스토리 모드를 비롯한 오프라인 플레이를 즐겨보며 철권이라는 게임에 그리고 상황 판단이라는 격투 게임의 기초를 느끼고 배워나갈 수 있게 만들어주면서도 어느 순간 아케이드 스타일도 사용해볼까 하게 만들었죠. 배틀 도중 자연스럽게 조작 스타일을 계속 변경할 수 있다는 점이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든 가장 큰 포인트였습니다. 철권 팔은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의 경우와는 또 다른 방법으로 기존 유저들을 배려하면서 뉴비를 유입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스파식스의 경우에는 진입장벽에 문을 만들어서 여기가 우리가 좋아하는 격투게임의 세계야 하고 소개를 했다면 철권 팔의 경우에는 진입장벽에 계단을 만들어 유저들이 직접 장벽을 넘어서게 만들어주는 방식을 택했죠. 매 라운드마다 한 번씩만 발동할 수 있는 히트 시스템 역시 이런 철권 특유의 진입장벽 낮추기와 연결되는데요. 이번 신작의 컨셉은 aggressive입니다. 공격적이다 라는 말이죠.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공격해보자 라는 컨셉으로 보이는데요. 이 히트 모드를 발동하게 되면 게이지가 남아있는 동안 특정 동작 속도가 빨라지거나 콤보 강화, 특수 공격이 사용 가능해집니다. 특수 공격과 히트 모드 발동의 경우에는 카운터성 공격 판정을 받아 손쉽게 상대의 공격을 벗어날 수 있는 구명줄 같은 시스템입니다. 물론 고인물분들은 자신의 콤보를 더 이어나가거나 공격 기회를 만드는 데에 사용할 수도 있지만요. 해서 스토리 모드에선 공격 기회 만들기로 주로 사용했으나 고스트 모드에서는 생존기로 자주 사용했습니다. 정말 일발역전의 기회를 만들어주는 감사한 기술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죠. 철권 팔의 게임 플레이는 초보자 입장에서 신선했습니다. 제가 철권을 본격적으로 한 작품이 철권 쓰리랑 포가 마지막이었는데 다시 한번 철권이라는 게임을 진득하게 즐겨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들게 만들었죠. command표가 괜히 궁금해지면서 더 효율적으로 공격하기 위한 상황을 만들고 상대와 거리를 재며 승리하기 위해 연구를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며 좋은 의미로 야, 제대로 당했구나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철권 시리즈에서는 미시마 사가라는 큰 줄기의 메인 스토리가 존재합니다. 미시마 놈들이 벌린 일을 미시마 놈들이 치우는데 이 스케일이 범지구적인 아주 막장 가문의 이야기로 유명하죠. 하지만 이 유명한 스토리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이 스토리 모드는 철권 시리즈에서 무늬만 존재했습니다. 대충 라운드 하나 나오고 영상 하나 나오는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가 진행되어 수준으로만 나왔죠. 하지만 이번 팔 편은 조금 다릅니다. 정말 의외로 이 부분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스토리 모드가 굉장히 길어지고 풍부해졌죠. 원래 기존에는 메인 스토리 참전 캐릭터가 따로 있고 별도 캐릭터 스토리가 존재하는 캐릭터가 따로 있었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형님 아머킹 같은 경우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번 스토리 모드에서는 모든 등장 캐릭터들이 메인 스토리와 연결이 됩니다. 거기에 분량도 꽤 되는 편이고 무엇보다 스토리 컷신과 배틀이 정말 자연스럽게 이어지기까지 하죠. 뭔가 하라다상이 어, 위로 올라가고 나온 첫 작품이 이렇게 스펙타클하게 변해도 되나 싶긴 합니다만 뭐 좋은 게 좋은 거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싱글 모드인 아케이드 퀘스트의 경우에는 전용 아바타 커스터마이징과 전용 스토리가 별도로 존재하며 자연스럽게 에이아이 학습 모드인 고스트 모드와 이어지기까지 하죠. 스토리 전개는 스포일러인 만큼 전해드리기 어렵습니다만 한 번쯤 볼만한, 플레이할만한 모드가 아닐까 합니다. 철권 팔은 놀라운 게임이었습니다. 진입장벽의 완화라는 고되고 험난한 과제를 자연스럽게 해결해낸 작품이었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오프라인 모드 할 것 다 했으니까 나도 고수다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철권 시리즈가 가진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 여러 노력을 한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발매 전에 타이틀을 받아봐서 악명 높은 램법이 재림한 것인지 등 네트워크 환경에 대한 이야기는 하기 어려웠습니다만 오프라인 모드만 즐겨도 격투게임에 대해 궁금했던 분들에겐 스파식스와는 또 다른 좋은 입문용 게임이 아닐까 합니다. 푸는이었습니다.